안녕하세요. 부동산TV 인사이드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가정동의 숨은 보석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웨스턴 블루힐 아파트인데요. 이곳이 왜 숨은 보석이냐면 여기는 일반 부동산 통해서는 거래가 안 되는 곳이에요. 당연히 네이버 이런 곳에 매물이 노출되어 있지 않고요. 그러니까 아는 분들이 적을 수밖에 없죠. 여기는 LH 통해서만 입주가 가능한 분납임대, 공공임대 아파트라 그렇습니다. 내부 상태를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단지를 가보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동간거리도 넓고 쾌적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숨은 보석 1200세대 상당히 큰 단지고요. 지금은 주변이 횡한 느낌일 수 있는데 앞으로 가정 2지구가 들어서면 이것저것 더 살기 편해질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아는 호재, 바로 근처에 7호선 역이 생긴다는 건데요. 지금은 가정역까지 걸어서 많은 시간이 소요됐지만 7호선 봉수대로역이 생기면 충분히 걸어서 5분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역세권 아파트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숨은 보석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는 분양하고 입주한 지 5년이 되는데요. 10년 공공임대, 분납임대이긴 하지만 올해부터 분양 전환이 됩니다. 5년을 채웠기 때문이죠. 8월 초, 중순 이 정도 분양 전환 예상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분양 전환 동의를 다 거쳐서 감정평가까지 끝낸 상태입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 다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1200세대 중에 1000세대 정도가 분양 전환을 신청했다고 들었는데요. 여기는 평수가 25평, 30평, 34평 이렇게 있습니다. 59, 74, 84 타입인데요. 분양 전환 가격은 59 타입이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74, 84 타입 순서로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작은 평수가 좀 더 비싸게 분양한다. 희한하죠? 이게 바로 공공임대 그리고 분납임대의 차이점인데요. 분납임대, 74, 84 타입의 분납임대는 지금까지 분양가를 할부식으로 나눠서 냈습니다. 몇 천만 원씩 목돈이 들어갔는데요. 그게 바로 분양가의 일부를 할부로 낸 상태고요. 59 타입 분양가는 현재 감정평가 받은 금액, 그 금액이 기준이 되고요. 74와 84는 감정평가 금액 그리고 분양 당시 건설원가, 즉 5년 전 가격을 서로 비율로 맞춰서 분양 전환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59가 좀 더 비쌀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최근에 가격이 갑자기 가파르게 또 올랐어요. 불과 몇 주 사이에.
올해 초에도 많이 올랐지만 여기는 감정평가가 끝난 뒤에도 주변 시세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현재 입주민 분들한테는 그래도 가격 책정됐던 시기가 좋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 웨스턴 블루힐 597484, 제가 숨은 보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8월 좀 지나면 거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웨스턴 블루힐을 팔고 싶거나 또는 전세 주고 싶은 분들, 아니면 가을쯤 이곳으로 이사 오고 싶은 분들이라면 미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머지는 편하게 영상 보면서 단지 어떤지 살펴볼게요.